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성령님, 우리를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인, 정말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고 성령으로 저희를 보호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또 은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시고 또 지혜 주셔서 사탄의 공격을 파악할 수 있는 이 능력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연약해서 참으로 참 하지 말아야 될 행동, 필요 없는 행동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가 성령님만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네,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목요일 저녁도 평안하고 성령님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한 저녁 또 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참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도와 말씀 사역이 정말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지만 봉사도 중요하죠. 그렇기에 한두 명도 아니고 일곱 집사를 세우게 됩니다. 일곱 집사를, 자그마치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웠어요. 일곱이란 것은 이스라엘에서는 완전수로 통하죠. 이렇게 한두 명이 아니고 일곱 집사가 합심해서 구제에 힘쓰게, 또 이 교회 재반 여러 가지 일을 힘쓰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교회가 이제 세 가지, 기도, 말씀, 이렇게 또 구제, 이것을 잘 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이고 집사들은 구제에 열심을 하고, 그래서 예배, 예배로 또 봉사로, 그러니까 기도와 말씀으로 봉사로 섬김으로 또 나눔으로 교회가 가득 차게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 예배만 드리고 헌금은 들어오는데 이웃을 위해서 하나도 섬기고 봉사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균형적인 것이 되지 않죠. 반대로 밖으로 나가서 세상을 구한답시고 사회적 활동을 너무 굉장히 열심히 하고 봉사활동에도 막 치중해요. 그렇지만 기도를 별로 하지 않고 말씀도 별로 묵상하지 않고 그냥 나가서 활동하는 것에 그냥 너무 열심을 내고 어떨 때는 예배도 막 잘 안 드리고 나가서 활동하는 시간, 나가서 활동해야 된다고 하면서 예배도 잘 안 드리고 또 설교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러한 교단이나 교회, 성도는 균형 있는 믿음을 가지고 성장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도와 말씀, 설교 등의 예배가 살아야 되고 또한 봉사, 구제, 나눔 이것도 열심히 함으로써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균형된 교회가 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예배와 구제가 함께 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배만 하고 남을 위해서 이웃에게 하나도 그 나누질 않고 구제도 안 하고, 정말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제는 열심히 하고 막 나가서 막 그 활동을 열심히 하는데 정작 그 사람의 기도 시간은 별로 없고 말씀도 잘 묵상하지 않고 그렇다면 그것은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세요. 기도, 말씀에 힘쓰고 또 구제하는 것도 열심히 하려고 일곱 집사, 한두 명도 아니고 일곱 집사를 세웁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씀과 기도와 그 구제가 다 같이 이렇게 함께 그, 그, 이 귀하게 여, 여겨, 여김을 받으면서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정말 이렇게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가 기도, 말씀, 구제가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체가, 성도님, 성도님 자체가 말씀과 기도에 충만하고 또 구제도 열심히 하는 성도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말 말씀, 구제, 기도가 충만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백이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여, 주 믿는 형제들 사랑의 사귐은 천국의 교제 같으니 참 좋은 친교라. 하나님 보좌 다 기도도 드리니 우리의 믿음 소망이 주 안에 하나라. 주여, 주여. 성령님 충만 주시옵소서. 피차의 슬픔과 수고를 나누고 늘 동고동락하면서 참사랑 나누네. 또 이별할 때에 만 비록 슬퍼도 주 안에 교제하면서 또 다시 만나리. 아멘. 이제 각자 간구하신 것 다 응답 받으신 줄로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개인기도 올리시기 바랍니다.